시- 점수에 따라서요. 지금 뭐 삼 위를 놓고 두 선수가 지금 겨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리본에서는 십육 점 구오영 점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의 손연재 선수가 등장합니다. 마지막 후프 경기 만나보시죠.
네, 우리 손연재 선수 오늘 너무 경기 잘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 아시아 선수권 대회 이 연패로 한 발짝 성큼 다가섰습니다.
네.
큰 이변이 없는 한은 지금 금메달이 거의 확실시된 상황이고요. 네, 마지막까지 아시아 여왕다운 면모로 끝까지 집중해주기 바라겠습니다.
네, 코니시 랩소디의 감미로운 피아노 선율에 맞춰서 연기를 펼치겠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이제는 의상도 그렇고요. 표정도 또 동작도 여인의 향기가 물씬 느껴지는 손연재 선수입니다.
네, 밸런스 정확했습니다. 네, 사선으로 던진 후프를 다리로 통과하면서 잘 잡았습니다.
네.
네, 포에테 피봇 좋습니다.
네, 마무리까지 네, 아주 깔끔하게 연기를 마쳤습니다.
잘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손연재 선수였습니다.
네, 마지막 mastery를 약간 놓쳤지만요. 괜찮습니다. 지금 잘했고요. 지금 오늘 네 종목 전체 다 경기를 너무 잘해 주었습니다.
네.
지금 아시아 선수권 대회 이 연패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우리 손연재 선수 목표가 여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계를 하나하나 거쳐서 리우 올림픽에 끝까지 한 발짝 더 다가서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네.
네, 퐁쉐 회전 아주 좋았고요.
자, 어제 연기에서 실수가 나오면서 약간 아쉬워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아주 멋지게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부진을 말끔히 씻어낸 모습이고요. 역시 위기에 강한 우리 손연재 선수입니다.
네, 손연재 선수도 아주 만족한 모습이네요. 십팔 점 일오영 점을 받았습니다. 전 종목에서 십팔 점대를 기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천십오 아시아 리듬체조 선수권 대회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Jecheon 세명대 체육관입니다.